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 피아노 같은 그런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제가 오랜만에 올리는 거라서 우와, 두 개 받았다. 오늘은 네버랜드 다들 아시죠? 네버랜드 미라클 피시 상상으로 이거를 한번 쳐서 칠 건데요. 이거는 동영상도 같이 나와가지고 좀 신기할 거예요. 해보도록 할게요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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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. 신기하죠?
블루밍 드림월드 아무도 못 가본 곳 옐로링 워터랜드 미리의 그곳이 보고 싶어 너와 단둘이서 떠나갈래. 네버랜드 미라클 피시 상상으로 가득 찬 그 세상 네버랜드 판타지 애니멀 상상 속에 존재했던 네버랜드 랄랄랄랄라 외쳐보자 랄랄랄랄랄라 네버랜드 랄랄랄랄라 우리는 함께 갈 수 있어.
우와, 힘들어. 어려워.
드림핑 메로와 아무도 못 찾은 곳 레드실 헤븐 윈도우 환상
그곳이 보고 싶어 너와 단둘이서.
여기까지. 여러분들 신기하시죠? 우와, A급 받았다. 여러분들이 뭐 어떤 걸 원하세요? 원하는 걸 다 해드릴 수 있어요. 네? A는 내려주세요. 잠깐만요. 네. 제가 지금 9살이에요. 이거. 빠바밤.
하느님 추운 겨울에 애인을 내려주세요. 하루 종일 내 곁에 있어줄 남자친구를 말이죠. 날씨가 추워지는 마당에 옆구리 시려오는 내 신세, 꼭 이번 겨울에는 반드시 남자를 만들어야지. 하루 종일 말똥말똥 졸린 눈을 깜빡깜빡 지루한 일상 속에 지쳐가는데, 하느님 추운 겨울에 애인을 내려주세요. 하루 종일 내 곁에 있어줄 남자친구를 말이죠. 날씨가 추워지는 마당에 옆구리 시려오는 내 신세, 꼭 이번 겨울에는 반드시 남자를 만들어야지.
여기까지. 무씨 망했다. 그래도 일단 잘했긴 잘했네요. 여러분들 이만 방송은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.